안녕하세요. 동빈디앤씨입니다. 오늘은 옥천면에 위치한 르네타운을 소개해드릴 건데요. 먼저 르네타운을 보여드리기 전에 옥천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옥천면은 양평군 한가운데에 자리잡아 양평 시내와도 가깝고 서울에서 오십 분 거리의 일일 휴양지역으로 남한강, 선화사, 중미산, 유명산 등 빼어난 자연환경과 한화리조트, 옥천냉면촌, 아신리, 강변마을 등 쉴거리와 먹거리촌이 잘 형성이 되어 있으며 중앙선, 중부내륙고속도로와 국도 육 호선, 삼십칠 호선이 경유해서 교통도 아주 편합니다. 한적한 전원생활과 동시에 자녀분이 어려서 걱정이라면 주요 시설이 가까운 지역을 택하기 마련인데요. 자연과 함께 교육 인프라도 누리실 수 있는 옥천면이었습니다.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옥천면 신복리는 옥천 시내와도 가까우며 산책로도 잘 되어 있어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좋습니다.